그런 상황인 거죠. 네. 그래서 이제 트렌드는 이렇게 되고요. 아, 요거 이제 간단하게 실질심사나 뭐 계획인 거고, 이제 아까 위에서 말씀을, 이제 서두에서 말씀을 잠깐 드렸는데, 저희 나라 이제 오픈된 아주 아름다운 나라이기 때문에 요 제목부터 실질심사 지침, 실질심사 지침이라는 걸 오픈돼 있습니다. 그 실질심사 지침을 이제 그 상장 폐지까지 안 가게 하는 게 가장 좋은 거고, 만약에 실질심사 대상 여부 들어간 다음에, 그럼 들어갔으면 뭐 어쩔 수 없잖아요. 그럼 어떻게 빠져나올 것이냐 라고 했을 때 얘들의 지침을 알아야 돼요. 거래소의 지침을 좀 아는 게 담당자 입장으로서 좀 낫지 않을까. 아, 그리고 어떤 어떤 서류를 제출해야 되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일 번이 이제 실질심사 서류가 있어요. 서류 정보 요구서. 어, 정보를 좀 정보 요구서 기본적으로 당연히 이제 어, 우리 상장사인데 아 다시 이제 아이피오하고 비슷하다고 보면 돼요. 아이피오하고 비슷한데 조금 너네 좀 법과 규정을 잘 안 지킨 놈들이구나라고 판단하고 있어요. 그래서 실질심사 지침의 주- 주요 사항을 간단히 보면 이제 뭐 정보 요구서를 먼저 요구합니다. 실질심사 대상 여부가 되면 너네 이제 우선 요 뭐 팩스 보내줘요. 아니, 요즘은 팩스가 아니라 뭐 다른 걸 보내주겠죠. 옛날에는 이제 팩스 같은 걸 보내주는데 팩스 <laughs> 요즘 팩스 아닐 것 같아요. 메일이나 뭐 이렇게 보내주는 것 같습니다. 하여튼 정보 요구서에 보면은 회사 등기부 등본, 뭐 정관, 뭐 일 년간의 주총 의세, 회의록 및 의사록, 아, 의사록, 조직도, 자회사 목록, 뭐 통장 사본, 이게 중요해요. 회사 명의 통장 일 년치, 일 년치 자본거래 내역, 뭐 우리 통장이 엄청나게 많- 어, 다 보내줘야 됩니다. 다 통장 그 다 은행별로 들어가가지고 엑셀로 다 끌어가지고 다 줘야 돼요. 통상 일 년 달라고 하는데 한 삼 년치 달라는 회사도 있어요. 때문에 다 줘야 됩니다. 여기 회사의 개요, 개요는 이렇게 되어 있고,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이제 상장사니까 주식 관련. 최근 주주명부 및 기발의 주권 현황, 그리고 일 년간 자본금 변동 현황, 뭐 유상증자라든지 씨비 전환이라든지 비더블유 전환이라든지 아이씨피에스 전환 이런 것들. 그럼 그거에 그 변환에 따라서 행해졌던 이사회 의사록, 인수계약서, 투자계약서, 주주간 계약서 이런 것들을 세트로, 어, 세트로, 세트로 제출해라. 그 유무, 유무상 증자시, 증자시, 뭐, 증자별, 뭐, 배정 반보, 뭐, 요건 이사회 의사록에 나와 있기 때문에, 요 주금납입 증명서 가장 중요하죠. 근데 대부분 유상 증자했으면 주금납 증명서가 있었으니까 했을 거니까, 뭐, 그런 내용이 같고요. 최근 일 년간 주주 변동 내역, 요런 것들. 예전에, 요즘은 다 분기별로 주주명부를 받고, 뭐 공시를 잘 하기 때문에 뭐 괜찮은 것 같은데, 예전에는 실제로 이제 뭐 사 점 구구로 많이 움직이는 사람들이 있어서 이런 것들이 좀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 세무조정 계산서를 보고 뒷부분 보고 이제 했던 것도 기억이 납니다. 그리고 재무제표, 회계연도 재무사, 뭐 재무제표, 감사 보고서 되면 돼요. 이제 뭐 그래도 다시 이제 하나씩 하나씩 다 이게 규정이 정해져 있는 거예요. 어, 정해져 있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요, 요런 것들 좀 짜증나요. 예산. 어, 우리 회사 그 사업 계획이나 예산안이 없는데, 아, 만들어야 돼. 아, <laughs> 만들어야 돼. 상장사로서 만들어야 됩니다. 뭐, 맞든 안 맞든 만들어가지고 제출해야 돼요. 어, 그리고 과거 소급해가지고 만들어가지고 대략적으로라도 당연히 맞으면 안 돼요. 어, 맞으면 맞음, 맞는 게 이상하죠? 맞는 게, <laughs> 맞으면 사기치는 거죠. <laughs> 어, 그- 그러니까 언제 조금 엇박자가 나게끔, 어, 말도 안 되는 걸로. 어, 그래서 요런 거 예산안, 과거를 소급해서 예산할 때는 내가 현재, 현재 과거를 다 알고 있지만, 그때 당시 돌아가서 이제 매출 계획도 다시 다 이제 그때 당시 전 걸 기준으로 매출 계획을 짜, 짜서 이제 제출을 해서 비교를 해야 되는 거죠. 네? 그리고 이 년간 내부 감사인 뭐 경영평가 보고서 뭐 이런 것들 있으면 하는데 거의 없을 거예요. 거의 없- 없는 거 없는 건 없다고 사실대로 얘기하는 게 좋긴 좋아요. 근데 요거 진짜 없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되고 회- 회사가 만들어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되는 것들은 무조건 만들어서라도 제출하고 그래도 이제 외부 이런 거는 좀 쉽지 않죠. 그런 건 없다고 사실대로 얘기하는 게 제일 좋고요. 연구 보고서 뭐 이런 것도 이제 이런 거는 이제 용역받은 것들이라든지 용역한 것들 아니면 타법인 출자에 대해서 어, 한 것들, 타법인 출자에 대해 주요사항 보고서 낼 때 이제 외평 보고서 이런 것들이라도 이제 계속 내는 게 맞고요. 그리고 이개년도 주요 기타 수입 및 지출 이장 뭐 요거는 요 일 번에 마 행정사본하고 어, 맞게끔 맞게끔 짜야 돼요. 날짜하고 맞게끔. 거기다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거의 대부분 자회사들이나 이제 대여금 거래를 좀 많이 하거든요. 그런 거는 다 이제 이사회 의사록 대여금 날짜, 이자 수치, 인정이자 계산, 그리고 그 이사들의 출장 일정, 휴가 일정, 그리고 빨간 날, 토요일 날 빨간 날 이런 거 다 계산해가지고 짜야 돼요. 그 멍청하게 막 짜면 <laughs> 어, 앞뒤가 안 맞으면 다 끝나 끝장나는 거니까. 그거 다 짜가지고 달력 막 매년치 달력 막 보고 하나씩 하는 겁니다. 하나씩. 이게 좀 필요하고요. 그리고 영업활동, 그 다음에 이제 영업활동에 대해서는 시장 분석 보고서, 이런 건 이제 산업 분석 보고서, 이런 것들은 우리 게 좀 짜증 나긴 해요. 이런 것들은 이제 우리 그, 그 레포트 대상 기업이면 참 좋은데 보통 이제 이런 데 들어가는 이제 실질심사 들어가는 회사들은 레포트가 없기 때문에 시장 분석이 없으니까 동종업종, 동종업종의 상장사들의 사업 보고서나 레포트, 걔들 증권사들이 걔들 인입해가지고 내는 레포트들을 보고 그냥 뭐 대충 소설 치면 쓰면 생각외로 이런 부분은 회계사들이 좀 잘 쓰시더라고요. 아, 그리고 사업계획서. 요거는 좀 사업계획서는 요거는 저 영업 그 이사들하고 좀 생각해서 진짜 사업계획서 잘 써야 됩니다. 이게 나중 가서 마지막에 갔을 때는 소명할 때 요걸로 갖고 많이 하거든요. 아, 특히 이제 대체대표까지는 좀 중요하지 않고 손익계산서, 영업이익률을 몇 프로 할 것이냐, 우리 업종 특성상 몇 프로를 만들어서 이제 할 것이냐, 뭐 이런 게 좀 많이 중요하죠. 사업 계획서라도.
그리고 이제 그거에 따른 영어 중요한 미친 중요 계약, 어, 엠오유 같은 거 엄청 많이 갖고 와야 됩니다. 그 사장님들의 뭐 해가지고 뭐 법적 효력이 없지만 그래도 엠오유라도 막 그 좀 작은 데라도 막 계속 해가지고 엠오유라도 막 만들어서라도 갖고 와야 되는 게 좀 좋죠. 아무래도. 그리고 뭐 최근 과거 삼 개년 매출 손익분기표는 이제 엑셀로 만들어서 제공이 되고요. 매출처는 이제 열 개 정도 했던 것 같고, 분기보고서는 킨텍스에서 쓰면 되는 거고, 이런 거. 매출 규모, 미래의 매출 규모의 성장률 추정 자료. 아, 회계사들이 하시면 돼요. 근데 여기 보시면 사업 계획에 맞춰가지고 시장 엠에스, 시장 마켓 쉐어의 몇 퍼센트, 뭐 삼 퍼센트, 오 퍼센트, 뭐 말도 안 되게 마켓의 뭐 두 자릿수 이상 뭐 점유하게, 아, 그런 정도 회사는 이런 거 안 받습니다. 그리고 <laughs> 프로젝트별 연구과제, 뭐 이런 건 이제 기본적으로 연구 인력과제, 요건 연구 인력 뭐 내용이지만 대부분 다 회계팀에서, 인사팀에서 뭐 이제 하는 걸로 이렇게 하는 거고, 요거는 이제 다 엑셀이나 페이퍼로 작성을 해서 제출해야 돼요. 그리고 재무적 안정성도 뭐 기본적으로 이제 정상거래 미지급금 제외한 설명서, 대출자료. 보통 대출자료, 요거는 대출자료하고 대여금, 대여금, 만기도록 씨비, 비더블유, 만기 이런 거보다는 이제 거의 뭐 은행에 대한 건물담보 이런 거 만기도록 말고 이제 발행한 씨비의 이오디 발생한 금액들 이런 것들이 어떻게 말할 것이냐, 아, 그런 것도 있고, 제삼자 제공 담보 보증 내역 있으면 뒤집니다. <laughs> 이건 있으면, 있으면 큰일 나는 거죠. 후생상품 거래 내용, 환율 변동 리스크 예측이 안 돼요. 회계사님들이 해줍니다. 네. 그리고 담보 설정 내역, 어, 투자 자산의 담보 설정 내역 이런 것들 어, 없어야 되는 게 맞겠죠. 네. 그리고 투자 계획 및 감안한 향후 자금, 어, 향후 투자 계획은 <laughs> 거의 제주 설비 빼고 안 한다고 해야 됩니다. 아, 타법인 추, 뭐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. 네, 투자 설비 빼고는 아무것도 안 한다. 아, 아, 사람 추가 채용 빼고 아무것도 안 한다. 이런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배구조 및 이해공제, 요게 좀 많이 갈려요. 이게 실제 사주분들하고 어, 이런 상황에 왔는데도 불구하고 자기 욕심을 이제 끝까지 고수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. 어, 많이 계신 게 거의 대부분이에요. 네, 거의 대부분이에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게 조금 좀 불편한 거라서 이건 제가 뭐라고 말씀을 좀 드리기가 좀 그렇고, 주요 주요 임직원 특수관계자 거래 내역 이런 거 있으면 큰일 납니다. 이거 다 이제 해소해야 돼요. 다 해소를 해야 되는 거라서. 네. 그리고 이사회 구성 내역은 뭐 임원의 뭐 아름다운 이력들 막 지분현황 이런 것 지금 제출하고, 뭐 사회에서 상근감사, 뭐 내부 통제 장치 이것도 다 아름다운 이야기를 어, 이렇게 제출을 하는 기본적인, 그러니까 정보요구서, 정보요구서에 이제 이런 거 처음 내는 건데 할 때는 좀 짜증나긴 한데 이거 하나 flag flag 이후로 하나씩 하나씩 이제 챕터별, 챕터별, 증빙별 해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쳐가지고 나름 나름 제출할 때 보면 이제 제출할 때 이제 다 출력해가지고 쫙 깔아놓고 다시 딱 취합해가지고 하면은 어 이거 제본 제본을 할까? 뭐 이런 <laughs> 생각까지 들 정도예요. 그런 거 이런 거여서 정보요구서 뭐 이렇게 여섯 가지 정도가 있다.